저는 용인 미래교육센터에서 청소년 기업가 정신을 강의하고 있는 김동일입니다. 현재 문화체육부에서 진행하고 있는 인생나눔 멘토와 월드비전이 진행한 세계시민교육, 용인 YMCA가 진행하는 윤리적 소비자 교육, 용인 사회적 경제지원센터의 사회적 경제, 공유경제 등 다양한 강의 경력과 상가동 청소년 지도위원, 용인시의회 모니터단 등 사회운동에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청소년 기업가 정신은 기성세대가 살아온 세상과 다르게 지금 시대는 빠르게 변화하고 있고 새로운 기술과 정보, 다양한 가치가 혼재되어 짧은 주기로 변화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럴 때 청소년에게 스스로 자신을 돌아보고 생각을 확장시키면서 사회와 주변을 돌아보며 불편한 부분을 스스로 찾아내며 모두만의 팀워크로 문제를 함축시켜 나가서 하나의 문제로 정의 내리며 각자의 문제 해법에 지혜를 모아 가상의 기업과 투자유치 설명으로 투자대회를 열어 창의적 발상으로 자신의 진로를 찾아내고 새로운 가치로 인생 로드맵을 완성시켜 나가는 강의와 활동과 토론과 발표를 거듭해 나가는 수업 방식입니다. 1회에서는 우리 사회와 직업세계의 변화, 기업가 정신의 필요성 이해하기, 창의적 기업가의 역량을 이해하고 내 안의 기업가 정신 생각해보기, 2회기에서는 협업의 중요성을 이해하고 효과적인 활동을 위한 팀워크 만들기, 기업가적 문제 해결 과정을 이해하고 창의적인 해결 방안 찾아보기, 3회기에는 우리만의 미션 컴퍼니 세우기, 모의 투자 대회를 통해 우리 팀의 미션 컴퍼니 알리기, 4회기는 내가 좋아하고 세상이 원하는 나만의 일을 찾아내기, 기업가 정신을 통해 진로에 대한 생각 나누기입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청소년들의 영원한 멘토로서 청소년들이 있는 곳에는 장소와 인원에 상관없이 청소년 기업가 정신을 이야기해주고 싶고 이들이 변화되어 세상에 유익을 주는 영향력 있는 어른으로 살아가는 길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일을 계속하고 싶습니다. 나의 진로에서도 많은 좌절과 아픔 그리고 고통이 있었습니다. 나와 함께 청소년 기업가 정신을 체험한 학생들은 작은 것부터 시도하는 도전 정신과 개척자 정신으로 인생의 과정에 생겨나는 아픔과 좌절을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나 가치 있는 비전을 이루어내길 소망해 봅니다. 감사합니다.